세상의 모든 사람은 의식으로 받아들이고요, 무의식으로 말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의 징검다리 티비의 별리입니다. 자, 의식과 무의식에 대해서 제가 지난 영상에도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의식은 우리가 깨어있는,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세계고요. 무의식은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우리 내면 속에 깊은 곳에 있는 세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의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 어, 예를 들어서 딱 오면 자극이 오잖아요. 이 고통 자체가 어, 다섯 개의 감각을 통해서, 이 촉감을 통해서 들어왔죠. 이게 바로 의식입니다. 아프구나 신호를 내립니다. 바로 의식합니다. 근데 무의식 같은 경우는요, 음, 잠재되어 있는 나의 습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습관이라는 거는 어, 예를 들어서 매일매일 하는 행동 태도를 보통 이십일 일 정도만 하면요, 습관이, 새로운 습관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육십육 일을 지속하면 그 습관이 무의식에 저장이 돼서요, 생각하지 않아도 내 습관대로 행동이 나오게 됩니다. 이거를 바로 무의식이라고 합니다. 자, 무의식은 습관을 통해서 자리 잡게 만들어서 생각하지 않고, 어, 행동하거나 받아들인 걸 무의식이라고 하죠. 그리고 의식은 우리가 생각하고 행동하는 걸 의식이라고 하죠. 이해되시죠? 음. 자, 여러분들께서는요, 말을 할 땐 무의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가족이나 정말 친한 사람들에게는 무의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가족끼리 혈연관계일 때는 무의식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연인관계일 때는 달라지게 됩니다. 나의 사랑하는 여자친구나 사랑하는 남자친구에게는요, 무의식으로 이야기하고요, 의식으로 받아들입니다. 자, 여러분들은요, 편안하게 이야기를 하지만요, 받아들일 때는 상대방의 행동 태도와 말에 신경을 쓰고요, 이 사람이 나한테 어떤 말을 했는지 의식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상처도 받고요, 화도 나고요, 분노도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말할 때는요, 무의식으로, 여러분들도 말할 때는 무의식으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상대방, 여자친구나 남자친구에게 상처를 주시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받아들일 때는 의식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상처를 받습니다. 내가 말한 거는 상처가 아니고요, 받아들일 때는 상처라고 생각해요. 반대로 나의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말할 때는 무의식으로 이야기를 했고요, 받아들일 때는 의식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어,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도 상처를 받습니다. 자, 이거를 잘 생각해 보세요. 말을 할 때, 받아들일 때 의식과 무의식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헤어질 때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단호했던 그 사람의 모습을 진짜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 상대방은요, 여러분들한테 무의식으로 이야기했기 때문에 어떤 말을 했는지 정확하게 기억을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나 여러분들은 이 의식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 모습이 진짜 모습인 줄 알고요. 가슴속에 상처로 남아서 다시 재회할 때, 다시 접근할 때 상당히 어, 마지막 그 말 한마디에 다시는 안 될 거라는 자신, 자, 어, 자신감이 떨어져서 이야기를 하지 못하고요. 상담할 때마다 항상 그런 소리를 듣습니다. 선생님, 마지막에 정말 이 사람이 나를 다시는 안 만난다고 했어요. 다시는 너랑 연인을 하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단호하고 냉정하다고 하고 끊어냈다고 항상 이야기를 듣습니다. 자, 원인은요, 무의식에 있는 겁니다. 상대방은 의식하지 않고 이야기를 한 게 아니고요. 무의식적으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기억에 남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의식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상대방의 말에 상처를 입은 거죠. 그러나 여러분들도요, 남자친구나 여자친구에게 상처를 줬을지도 모르고요. 아니요, 상처를 줬습니다. 여러분들도. 상처를 줬기 때문에 상대방도 여러분들과 끊어내는 이별을 이야기하게 된 겁니다. 자, 여러분들 상대방의 마지막 헤어질 때 단호했던 그 모습에 상처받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음, 앞으로 잘하면 됩니다. 지금부터 잘하시면 돼요. 앞으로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과거에 내가 어떻게 했었고 이 사람은 나한테 어떻게 대했었다는 거는 이제 그만 생각하세요. 지금부터 한 개씩 한 개씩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다시 처음부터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끌려다니셨고 상처도 받았지만 다시 할 수 있습니다. 시작하시면 돼요. 상대방이 단호했던 그 모습, 상처, 어, 무의식으로 이야기한 거니까 막 얘기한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신경 많이 쓰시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재회하시고 싶으면 자신감 있게 시도하세요. 그러나 단 조심하셔야 될 게 타이밍도 중요하고요. 어, 그 사람이 아직 외상후 스트레스인지 트라우마인지 요 기간이 어느 정도 지나서 접근을 해야 되는 시기가 있고요. 그리고 특히 환승이별 당하신 분들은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타이밍들을 잘 계산을 하셔야 돼요. 어, 남성보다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환승이별했을 때 사귀고 있을 때 접근하시면 방해꾼으로 여겨집니다. 여러분 밀어냅니다.
근데 사람마다의 성향이 틀려요. 어, 인간관계 중독이신 분들은요, 음, 재회가 굉장히 쉽습니다. 연락 오게 하는 거 되게 쉽습니다. Pre-selection이라고 해서요, 프사에 누군가 생긴 듯한 연출만 하시면 정말 놀랍게도 거짓말처럼 연락이 되게 빨리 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있어요. Pre-selection 같은 경우에는 어, 관계 중독인 분들한테 특효약입니다. 그러나 이 pre-selection을 진행하시고 어, 여자친구나 남자친구에게 연락이 왔을 때 바로 내가 좋다라는 표현을 하시게 되시면 상대방은 금방 또다시 이별을 선언하거나 어, 받아들이기 직전에 여러분들께서 좋아한다는 마음을 많이 보여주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의 패를 너무 많이 까시면 상대방은요 안정감을 얻고요 또 떠나갑니다. 여러분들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 어, 제발 음, 상대방한테 연락이 오실 때, 올 때, 어, 관계 중독뿐만이 아니고요, 연인에게 연락 올 때는요 이제 선택권 여러분들한테 넘겨진 겁니다. 그 상대방도 용기를 갖고 여러분들한테 연락을 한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요, 음, 연락 왔을 때 무조건 여러분들의 마음이 크기 때문에 이 큰 마음에 여러분들 기다렸다는 듯이 받아들이고 그 상대방에게 스스로 을이 되기를 청합니다. 자, 여러분, 연락이 왔을 때는요 여러분들이 갑이에요. 한 번에 받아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께서 어, 연락을 받, 받고, 아, 받을 때는요 그 다음날 연락을 하시고요, 연락이 와도요 그, 그 여러분들이 좀 밀어내는 듯한 느낌을 주시면서 잡힐 듯 잡히지 않는 물고기가 되셔야 여러분들이 더 매력적인 사람으로 헤어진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느낍니다. 어떤 얘기인지 감이 오실 거예요. 제가 설명을 개떡같이 해도 여러분들은 찰떡같이 알아들을 거라 믿습니다. 자, 오늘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받아들일 때는요 의식으로 받아들이고요, 말을 할 때는 무의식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헤어질 때 단호해, 단호하고 냉정했던 그 사람의 모습을 여러분들 마지막 진짜 모습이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무의식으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어, 상대방은 어떤 얘기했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거기에 신경 쓰지 마시고 주눅 들지 마시고요, 재회를 시도하셨으면 좋겠고요. 연락이 온 경우에도요, 여러분들 마음의 문을 너무 활짝 열어서 바로 받아주시는 것보다는 좀 일정 이 상대방이 어, 나의 관문을 어느 정도 통과하게끔 벽을 치신 다음에 서서히 받아들이셔야 상대방도 여러분들한테 만남과 이별의 경계가 희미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쉽게 받아주면요 이별도 쉬워집니다. 그리고 관계 중독인 여자친구, 남자친구에게는 프사를 이용한 pre-selection이 효과적이라는 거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항상 남, 내 탓하는 사람은 없어요. 남 탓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다 너 때문이야. 너 때문에 이렇게 됐어. 다 너 때문에 우리 관계가 이렇게 파탄 난 거야. 자, 여러분들 남 탓하면요 되는 일도 안 됩니다. 다 내 탓이라고 생각해야 여러분들 인간관계도 좋아지고요, 연인 사이도 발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정말 여러분 탓은 아니더라도 내 탓이라고 할 줄 아는 여러분들의 큰 마음이 있어야 관계 개선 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자, 오늘 사랑의 징검다리 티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상담 전화 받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주제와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징검다리 티비의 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